이 구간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하락 추세 내에서 마지막 변동성 확장 구간, 즉 심리적 항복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2025년 10월 22일 BTC 캠퍼스 심층 시황 리포트. 안녕하세요. BTC 캠퍼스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시장의 구조적 조정 국면을 트레이더, 기관, 그리고 기술적 패턴 이 세 가지 관점에서 함께 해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비트당 10만 8,300달러 부근, 단순 조정이 아니라 ABC 하락 파동의 마무리 국면에 진입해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장 개요, 냉각된 유동성과 관망 심리. 비트코인 10만 8,300달러, 마이너스 1.4%, 이더리움 4,010달러, 마이너스 0.8%, 달러 인덱스 98.2, 강달러 압력은 완화됐고 리스크 자산에는 중립에서 양호호 수준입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4.68% 선에서 유지 중. 금리 방향성이 완화되며 자산시장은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CME 비트코인 선물의 미결제 약정은 무려 8%가 줄었습니다. 즉, 레버리지 청산 플러스 포지션 축소가 동시에 진행 중. ETF 자금 흐름을 보면 블랙록 피델리티 기준 지난 8일부터 16일까지 순유출 1억 8천만 달러. 요약하자면 리스크 프리미엄은 낮아졌지만 현물 유입보다 파생 포지션 청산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리스크를 줄이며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다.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ABC 파동 구조 분석. A파 12만 6천 달러에서 11만 8천 달러. 기관 매도와 숏 청산 유도로 시작됐습니다. B파 11만 8천에서 12만 2천. RSI 60 돌파에 실패했고 거래량은 부진했습니다. 그리고 C파 12만 2천에서 현재 10만 8천. 구조적 하락이 확정된 단계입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하락 추세 내에서 마지막 변동성 확장 구간, 즉 심리적 항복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 기술적 분석, 4시간 봉 기준. 이제 기술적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4시간 봉 기준으로 명확한 하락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먼저 1차 지지선은 10만 8천 달러 부근. 이 구간은 하락 채널의 하단이자 RSI가 35 근처에 있어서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남아있는 자리입니다. 그 위로 중간 분기점, 즉 시장 방향을 가르는 핵심 구간은 11만 500달러입니다. 여기에는 EMA 20선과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겹쳐 있어서 단기 추세 전환의 기준점 역할을 합니다.
만약 반등이 이어진다면 첫 번째 저항 구간은 11만 3,800달러, 피보나치 0.382 레벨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이 지점은 대부분의 단기 반등이 멈추는 첫 번째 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저항선 11만 7천 달러, 피보나치 0.5 구간으로 여기를 돌파해야만 중기적인 추세 반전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요 저항 구간 12만 달러, 피보나치 0.618 구간이자 완전한 상승 전환이 확정되는 레벨입니다. 이곳을 종가 기준으로 돌파하지 못하면 현재의 반등은 단순 되돌림, 즉 dead cat 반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10만 8천 달러가 단기 생명선, 11만 500달러가 방향 전환의 기준점, 그리고 11만 3천에서 12만 달러 사이가 이번 반등의 강도와 지속성을 판단할 핵심 구간입니다. 현재 위치는 10만 8천 달러에서 10만 9천 달러 구간, 즉 하락 채널 내에서 반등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탈 시에는 10만 5천, 10만 2,500, 그리고 10만 달러까지 가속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지표별 분석. EMA 20과 EMA 50은 데드 크로스 계속, 단기 약세 유지, 추세 반전은 아직 없습니다. RSI는 39에서 42 사이, 과매도에 근접했지만 확실한 반전 신호는 없습니다. MACD는 신호선 하단, 상승 모멘텀 부재, 볼린저 밴드는 중심선인 11.5K 부근에서 재수축, 변동성 확장이 임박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RSI가 50을 넘고 MACD가 신호선을 돌파하지 못하면 모든 반등은 단순 되돌림, 즉 dead cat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 피보나치 되돌림 구조. 12만 6천에서 10만 8천까지 하락한 흐름 기준으로 보면 0.382 구간은 11만 3,800, 0.5 구간은 11만 7천, 0.618 구간은 12만입니다. 즉 11만 3,800을 종가 기준으로 회복하지 못하면 이번 반등은 단순 기술적 되돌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상승 시나리오. 조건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 4시간봉 종가가 11만 5K 이상. 둘, 거래량이 전봉 대비 120% 이상. 셋, RSI 50 이상. 진입은 11만 5K에서 11만 1K 구간. 손절은 19.9K. 목표가는 11만 3,800, 11만 7천, 12만 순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충족되면 단기 상승 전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하락 시나리오. 조건은 반대입니다. 하나, 종가 10만 8천 이탈. 둘, RSI 35 이하. 셋, 거래량 폭증. 진입은 10.5K에서 18, retest 실패 시 손절은 109K. 목표는 105, 125 그리고 100K. 특히 105K는 주봉 심리선, 이탈 시 마켓은 항복 구간, 즉 capitulation zone으로 진입합니다. 이 구간에서는 저점 매수보다 생존 전략이 우선입니다. 여덟 번째, 시장 심리와 자금 흐름. ETF 자금 유출세는 여전히 지속. CME 미결제 약정은 8% 감소, 롱 포지션 청산이 우세합니다. Funding rate는 마이너스 0.008, 숏 세력 우위 구조. 현물 거래량은 감소했고 파생 거래 비중이 급증했습니다. 요약하자면 기관은 숏 커버 중심의 단기 trading, 현물 자금 유입이 없는 상태라 지속 상승 동력은 부족합니다. 이 구간은 진입보다 관망 플러스 데이터 확인이 우선입니다. 아홉 번째, 트레이더 코멘트. 시장은 끝이 아닙니다. 지금은 방향을 정하기 전에 정적 구간입니다. 11만 5K 돌파와 거래량 확충이 없다면 반등은 반등일 뿐 추세 전환은 아닙니다. 조건이 충족된 이후에만 진입하세요. 조급함은 수익보다 손실을 3배로 키웁니다. 열 번째, 리스크 관리 원칙. 하나, 10월 24일 CPI 발표 전 포지션 절반 축소. 둘, 손절은 계좌 기준 1% 이내. 셋, 거래량 없는 반등은 함정이다. 넷, 단타보다 시그널 대응 중심 운영. 다섯, 하락장에서는 기다림이 곧 수익이다. 오늘 마무리. 지금 시장은 기회와 함정이 한 화면에 공존하는 구간입니다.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반등은 함정, 하지만 세 가지 시그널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그건 진짜 상승의 서막입니다. 추가 분석이나 포지션 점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세요. 실시간 차트 기준으로 포지션을 세밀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BTC 캠퍼스가 알려드리겠습니다.